안녕하세요 여러분, 띵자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저번에 홈플러스에서 우연하게 득템했던 손목을 보호하는 무선 마우스인 이 제품을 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모양이 독특하고 실제로 손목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하기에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같이 한번 가보시죠. 네, 연결하고 왔습니다. 아주 잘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요. 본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손목 터널 증후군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마우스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DPI를 800, 1200, 1600으로 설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제일 놀랬던 점이 뭐였냐면 모양도 모양이지만 여기 건전지를 넣는 부분을 보면은 하단에 구멍이 있습니다. 구멍 보이시나요? 멀리 나가게 된다면 이 구멍 안에 USB 단자를 넣으면 분실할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어지는 거죠. 물론 마우스를 다 잃어버리면 끝이겠지만. 그리고 또한 10m 이상까지 무선 마우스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정말 가능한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. 여기 있습니다. 한번 제가 시도를 해볼 건데요. 정말 마우스가 잘 되는지, 오, 진짜 잘 움직여지는 것 같네요. 제가 한번 아무 버튼이나 한번 눌러보면서 해보겠습니다. 네, 정말 잘 움직여지는 것 같네요. 끊김이나 불편함 없이 정말 잘 움직여집니다. 신기하네요. 심지어 이게 정말 운이 좋다면은 홈플러스에서 가면 세일을 하더라고요. 이걸 발견해가지고 6,960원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저는 후회는 하진 않아요. 그리고 만약에 추천을 한다면은 손에 익는다면 저는 이걸 사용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친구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. 다이소에서 파는 친구인데요. 네, 모델명은 이거고요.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찌됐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 관련해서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